아수라의 제왕, 그분은 누구인가? 그분 이전 시대에는 이 기업에서 돈 뜯어가고 저 기업에서 돈 뜯어가는 뜯어쓰는 시대다. 이제 그분은 뜯어쓰는 시대는 가라. 이제 나는 만들어쓴다. 그분의 시대는 대장동, 위례, 백현, 코나아이, 성남FC 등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인허가권과 작업조를 이용해서 1조 원이라는 돈도 만들어쓰는 시대로 만들었다. 엄청난 괴력을 가지고 있죠. 그분은 돈을 자기 주머니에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쓰고 싶은 곳에 쓰고자 할 때 그분의 의사대로 지배력을 행사하면 그게 곧 그분의 돈입니다. 돈으로 무죄 사고, 즉 재판거래 의혹을 말합니다. 호화 변호사 선임하고 선거 때 조직 굴리기 위해 돈을 지배하는 자가 그분입니다. 권순일 전 대법관은 2020년 9월 퇴직 후인 지난해 11월 화천대유의 고문으로 위촉됩니다. 매월 1,500만 원 정도의 보수를 받으며 법률 자문을 했다고 합니다. 김만배는 그분의 선거법 위반 사건 대법원 판결 전후로 8차례나 당시 권순일 대법관 집무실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또 고액의 돈 약속도 했다는 의혹까지 있습니다. 이 때문에 권순일 전 대법관은 이 지사의 대법원 판결 때 무죄를 낸 것에 대한 사후 수뢰죄까지 의심받는 상황입니다. 또 그분은 자신의 재판을 위해 30여 명의 초호화 변호인단을 구성했습니다. 비슷한 규모의 변호인을 꾸렸던 효성그룹 조현준 사장은 400억 원을 지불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분의 실체는 시민을 챙긴 지자체장이 아니라 돈을 지배하는 자입니다. 변호사 땐 민간개발을 주장하더니 시장이 되고 난 후에는 공영개발을 주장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대장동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뭐 거부는 하시는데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상에 단순한 이치가 있습니다. 누가 도둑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도둑을 작물을 가진 사람이 도둑인 게 맞습니다. 자, 이거 질문에 있던 겁니다.
아니.
그리고 부정부패의 주범은 돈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 이 말씀 드리고요.
돈을 준 사람은
<laughs> 네, 의원님, 네, 제가 답변 좀 드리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자꾸 돈을 제가 줬다는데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만약에 진짜 화천대유의 주인이고 돈을 가지고 있다면 정말 길 가는 강아지에게 던져줄지라도 고문치사, 정치사가 아니라 저 유서대필 사건 조작했던 곽상도 의원 아들 같은 분한테는 절대 한 푼도 줄 수 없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제가 왜 거기다 드리겠어요? 여기 의원님들을 드릴지 뭐 혹시 모르겠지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가 뭘 해먹었다 이런 취지인데요. 의원님, 분명한 사실은 의원님께서 소속하고 있는 국민의힘의 과거 새누리당이 당의 당론으로 공공개발을 막았습니다. 그 막는 바람에 저희가 질문에 답하는 중입니다. 혹시 불편하시더라도 저도 1380만 명을 대표하는 도지사입니다.
예, 우선 예.
답변할 수 있는 기회는 주시면 좋겠고요. 이 사건은 명백하게 국민의힘이 공공개발 못하게 막았고 국민의힘이 그 동생이 뇌물 받아서 민간개발 주장했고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LH의 국정감사에서 압력 넣어서 LH의 공공개발 포기시켰고 성남시가 제가 공공개발하려고 했을 때 무려 4년이 넘도록 다수 의석을 활용해가지고 공공개발 막으면서 민간개발 강요했고 이 개발 이익을 차지한 민간업자에게 어떤 형태든 금전적 이익을 나눈 건 다 국민의힘 소속의 국회의원 또는 국민의힘이 추천한 국민의힘에 가까운 검찰 출신 변호사들 이런 분들입니다. 그리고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그 개발 이익 규모를 한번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최대 1조 원에 이를 수 있는 이 개발 이익을 100% 환수하려고 했고 그거를 못하게 막았기 때문에 그나마 절반 또는 70%라도 환수한 게 이 사건의 진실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중에 설계 얘기하셨는데요. 그럼 다음에 하겠습니다.
아니, 예.
그런데 아니 이때가 이렇게 말씀을 네네.
지금 예, 조금 더 하시고 지금 이제 한 2분 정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43분에 시작해서 46분 시작했는데 지금 아까 이제 주고받은 얘기 있어서 2분인데 예.
<laughs>
그럼 정리하시겠습니까?
네. 아니 그러면 하나만 좀 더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정리해 주십시오.
네.
예.
아까 대선 자금 말씀하셨는데 제가 대선을 전에도 치러봤지만 저는 후원금 쓰고도 남아가지고 반납했습니다.
대선 자금이 왜 필요합니까? 선관위에서 지급되는 돈이 수백억이 있는데 그거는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얘기고요. 변호사비 말씀은 제가 미리 이 자리에서 드리겠습니다. 제가 선서한 증인이기 때문에 사실대로 말 안 하면 위증죄에 해당될 거 아닙니까? 제가 그 말씀을 지금 아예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실 테니까요.
짧게 해주십시오. 예.
제가 수사 과정, 그다음에 1심, 2심, 3심 재판 3번, 헌법재판소, 헌법소원까지 이 5건의 재판을 했고요. 여기에 선임된 사람은 개인 4명, 법무법인 6곳입니다. 무슨 30명 하시는데 다 아시잖아요. 무슨 어디 하우 선임하면 거기 몇 명 지정하시잖아요. 그건 한 명이죠. 제가 선임한 건 6명이었고요. 개인 4명에 법무법인 6명이었고요. 이 중에 한 개 법인이 사임을 했습니다. 이거 빼고, 그러니까 또 민변 전임 회장 3분이 지지 차원에서 변론에 참여하지 않고 서명해 주신 게 있어서 총 14명이고요.
네.
저는 변호사비를 농협하고 삼성증권 계좌로 다 송금했고 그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다 사법연수원 동기거나 대학 친구, 법대 친구들 이런 분들이어서 효성과는 비교하지 않으시면 좋겠고요.
예, 정리해 주십시오.
저는 2억 8천 몇백만 원 낸 것도 너무 저한테는 큰 부담입니다. 그런데 이런 데 뭐 400억 변호사비 줬다는 얘기를 비교하시는 건 옳지 않은 것 같고요. 아까 무슨 재판 거래 말씀하셨는데 아니 이 말씀 마저 드릴게요.
네. 예.
이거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자, 도지사님, 이제 그 내용은
아, 네네. 아니, 그거요 맞아. 그 부분만 변호사비 얘기만 마저 하겠습니다. 아, 좀 하실 것 같아서요.
네, 그럼 요것만 정리하고 넘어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 변호사비를 대납했다고 하시고 무슨 저기 모 대법관하고 재판 거래를 했다는데 상식적으로 제가 2015년에 예측을 해가지고 아 내가 나중에 재판을 받게 될 것 같다, 유죄가 될 것 같다, 대법원 갈 것 같다고 해서 미리 준비했다는 얘기는 아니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대법원이라고 하는 게 13분이 계신데 그 중에 한 명한테 뭘 한다고 해서 되지도 않을 일이고요. 나머지 무슨 변호사비를 뭐 얼마를 누구한테 대납을 시켰다 이런 얘기는 이거는 아무리 국정감사장이라고 하고 면책특권이 있다고 해도 이건 지나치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조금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